자, 우리 또 이 준비물들이 딱 이렇게 있네요.
네.
오케이, A, B, A, B.
A, B, A, B.
자, 우리가 레스토랑에 갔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하나하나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문장 미션 문장이에요. 이 소금이 병이 비어 있는데요. 그리고 요거를 딱 불러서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오늘 이 문장을 안 배웠다면 아마 전 이렇겠죠?
<laughs> 뭐 그냥 흔들어 그냥.
응.
그냥 아, 이거 맞네요.
이제 난 흔들지 않을 거예요.
그냥.
자, 이 소금병이 비어 있다.
어허. 네.
This salt, shaker가 소금병인가 보구나. This salt shaker는 무엇 무엇이다.
네. 이다.
비어 있다.
비어 있다. 오케이. 뭘 써야 될까?
This salt shaker is 비어 있다. And the empty.
오. 지금 Y의 길이로 봐서는요.
네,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오케이. 자, E M P T Y, empty 맞는지 볼까요? There you go.
Empty.
좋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this salt shaker is 이렇게 비동사가 나온 거 보니까 뒤에가 아마 형용사가 아닐까. 그렇죠? 그래서 텅 빈이라는 형용사 되겠습니다. 대신에 지금 희영 씨가 empty라고 하지 않고 어떻게 했죠?
Empty.
Empty. 그렇죠? 가운데 P가 묵음이 돼요. 그게 왜 그러냐면 보통은 자음이 연속으로 세 개가 연결이 되면 가운데 거 소리를 내려고 해도 힘듭니다. 그래서 P 사운드가 거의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empty 이게 아니라 해볼게요. Empty, empty.
Empty.
자, 그게 텅 비어있는 이런 형용사가 되겠고요.
Empty. 네.
그러면 우리가 비어있는 게 empty라면 꽉 차 있는 건 어떻게 표현하죠? 우리 배부르다라고 할 때도 아, full이요?
아, full.
<laughs> 그렇죠.
Full.
F-U-L-L. 우리가 배가 꽉 찼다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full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꽉 찼다.
그쵸.
그 배부르다. Full or empty. 자, 그리고 우리가 앞에 소금이라는 게 해당하는 게 단어가 뭐 있어요?
Salt.
Salt. There you go. S-A-L-T. 그런데 희영 씨 다시 한번 어떻게 했다고 발음?
약간 방금 저는 salt라고 발음을 했는데 선생님 표정이 지금 심상치가 않은 걸 봐서는 salt가 아닐 것 같고 왠지 salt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laughs> 네. 어허.
약간 salt.
오케이. 어느 정도 괜찮은 표기예요. 자, 지금 보면요. 발음 주의라고 하는 거는 원래 AL이라고 하는 스펠링이나 ALL 같은 경우에는 O보다는 입모양이 좀 벌어져야 됩니다.
네.
좀 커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약간 O에서 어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salt, salt, salt.
Salt. Salt.
그죠? 너무 salt가 아니라.
이런 말이 없는데도 약간 어떤 느낌인지 읽혀지.
<laughs> 이상하게 따라가게 돼요.
Salt.
Salt.
네.
그죠? 자, 이렇게 발음 연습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salt shaker 이게 그러면 뭐에 해당하는 것 같아요, 희영 씨?
네.
어떻게?
여기서는 병.
이거 합쳐서 소금병 같지 않아요?
소금병.
그렇죠? 자, 이게 잠깐만 볼게요. Salt shaker가 우리 흔히 소금병 그 왜 작은 거 투명한 색으로 있어가지고 맞아.
네.
플라스틱으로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glass로 만들어져 있을 때도 있거든요. 맞아.
어유, 잘 그린다. 입체적이네요. 네.
네.
이런 것들. 아니면 약간 좀 살짝 트라이앵글 모양으로 돼서 이렇게 된 것도 좀 있고, 그죠?
오.
이런 것들을 salt shaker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이유가 shake 하는 게 뭐예요? Shake it, shake it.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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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흔들, 흔들, 흔들다가 되겠죠. 그래서 그거를 흔드는 것에서 비롯이 돼서 salt shaker 이렇게 하게 되면 소금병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오.
그리고 또 하나 있죠. 우리가 소금만큼 우리 후추 너무 중요하잖아요.
후추통.
꼭 넣어줘야 되거든요.
아, Black pepper shaker.
후추가 <laughs> 오케이. 그냥 이거 후추만 적어주세요. Black
Black pepper.
pepper. 저기요. 이거는 검정색 종이잖아요. 이게 아니라 pepper.
아, black pepper. 모르겠어, 선생님.
<laughs> 이거 뭐야? 왜 똑같은 걸 두 번 쓰는 거야? 자, 이렇게 해볼게요. P E P P E R.
아, P E P P E R.
그렇죠. Black pepper, 오케이?
어.
이라고 할 때 우리가 후추라고 하고요. 거기다 또 shaker를 붙이면 pepper shaker or black pepper shaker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좀 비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렇죠? 오케이. So 사실은 뭐 bottle이라고 해도 못 알아듣는 건 아니에요. 근데 워낙 그렇게 작은 것들 우리가 쓰는 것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 단어를 아예 한 단어로 익혀주는 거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This salt shaker is empty.
This salt shaker is empty.
Empty. 요것도 해볼까요? This black pepper shaker is empty.
Shaker. This black pepper shaker is empty.
Shaker is empty. 그냥 pepper shaker이라고 해도 괜찮아요. 자,
선생님, 그러면 케첩통이라든지 뭐 이런 것처럼 간장병이라든지 그런 거는 쉐이커를 쓰지 못하겠죠?
네네네. 그렇게 하지 않죠. 왜냐하면 우리가 케첩을 쫙쫙 해서 그렇게 뿌리지는 않으니까.
약간 네, 그건 뭐라 그래요, 선생님?
그때 just I need more ketchup.
아, 네네네.
그런 식이 되겠죠. 이게 꼭 좀 이따가 나오게 될 거예요.
네.
오케이? 자, 이거 볼게요. 제가 그것을 채워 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Let me, let me, let me.
나왔네요.
제가 할게요, 할게요, 하게 해주세요.
오랜만에 나왔네요. 할게요. 오케이. 뭐 하게 해주세요?
Let me, let me 동사.
어허, 그것을
그것을 up하게 해주세요.
어허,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up하게 해주세요.
<laughs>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자, 일단은 비어있는 게 뭐가 없는 것 같아요. 여기 뭐 제가도 있고 뭐 그것도 있다.
그거 채워. Let me 채워 it up for you.
채우는 건 뭘까? For you.
채워.
채워가 뭘까? 채워?
채워? 채워. 말, 말이 자꾸 헛나오네요. <laughs> Full.
Full. 오케이. Full. 아까 전에 꽉 차 있는 이런 거 했었잖아요.
맞는 것 같아.
그죠?
네.
오케이. Let me fill it up for you가 맞는지 한번 볼까요?
네.
Full.
아, 오랜만에.
Fill.
네, 틀렸습니다. 자, full이라고 하는 것은 꽉 차 있는 이라는 형용사예요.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형용사가 아니라 아까 썼잖아요.
네.
Let me 동사.
Let me 동사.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채우다라는 동사를 쓸 때는 fill. Refill 알잖아요. Refill.
네.
그게 이제 다시 채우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fill 자체가 채우다라는 동사 되겠습니다. 오케이.
네.
채우다. 오케이, 좋아요.
네.
자, 그런데 조금 더 설명, 일단은 가면서 하도록 할게요. So fill 자체가 채우다라는 동사고요. 근데 원래 동사 자체에 up이라는 게 동사 뒤에 up이 붙게 되면 완전이라는 뜻으로 강조를 좀 많이 해줘요. 오케이?
강조.
강조, 완전하다라는 느낌. 그래서 예를 들어 우리가 drink라고 하는 게 뭐죠? drink?
마시다.
근데 drink up 이러면 완전히 원샷처럼 쫙 다 마신다라는 뜻인 것처럼 여기서도 fill up이라고 하게 되면 뭔가를 가득 채우다라는 걸 강조를 그냥 해주는 겁니다.
Drink up.
오케이? 그냥 채우다에서 강조, 가득 채우다. 그래서 fill up something 이렇게 명사를 뒤에 쓰게 되는데 얘는 가운데 쓴 거예요. 썼어요. 왜 가운데를 썼을까? it을 왜 가운데 넣었을까요?
그때 선생님 말씀에 약간 이런 게 있으면 좀 길다 싶으면 뒤로 빼고 좀 이런 식으로 짧다.
네.
그러면은 안에 넣어라. 뭐 이런 이거 아니었나?
뭐, 어느 정도는. 근데 이제 짧아서가 아니라 대명사로 갖고 있다면 it이나 this나 that이나 이런 것들 있죠. these 이런 대명사는 무조건 가운데 넣어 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는 그러니까 fill up에서는 항상 가운데 넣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it이라면은 이렇게 쓰지 말고 여기 만약 대명사면 가운데 넣어 주시고 나머지 명사는 뒤에 빼도 되고 가운데 넣어도 되고 상관은 없어요. 오케이?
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기름을 채울 때 기름을 넣는 그런 탱크를 바로 gas tank라고 하거든요.
네.
주유 탱크.
아, 네네네네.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셀프 서비스 뭐 이런 데 가는 게 아닌 이상 요거를 완전히 꽉 채워주세요라고 얘기를 할 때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gas tank를 이 gas tank를 fill up 이라는 게 완전히 채운다라는 뜻이라고 했었죠, 아까?
네.
그래서 대신에 이거는 이제 명사니까 여기 넣어도 되고 가운데 넣어도 되지만 너무 기니까 좀 뺀 것 뿐입니다. gas tank. 자, 그리고 bottle이 뭐예요? bottle?
병?
그렇죠. 병이라 이 병을 물로 꽉 채워주든 뭐 그게 맥주든 와인이든 whatever 꽉 채워달라 이렇게 해서 강조를 좀 해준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Fill up.
아시겠죠?
네.
오케이? 자, 가운데 와도 물론 괜찮아요. 오케이? 대명사는 however fill it up, fill this up 가운데 무조건 와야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Fill up this gas tank.
Fill up this gas tank.
Fill up this bottle.
Fill up this bottle.
자, 그리고요. 우리 발음도 한번 볼까요? Fill이라고 하는 건 채우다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약간 비슷하게 feel이라는 거 feel 뭔가 느끼다.
느끼다?
좋아요.
비슷한 발음이에요. 그죠? 느낌이 비슷한데 차이가 있습니다. 모음이 이렇게 두 개로 와 있을 때는 이유가 항상 있어요. 오케이? 그 얘기는 뭐냐면 그렇죠.
좀 길게 하고
입 모양을 소리를 느리게 길게 내는 것이라기보단 입 모양을 찍 늘어지는 느낌으로. 오케이. 자, 한번 해볼게요. 느끼다를 해볼게요. 오히려 feel,
Feel, feel,
feel. 오케이. 그렇게 하고요. FILL 같은 경우는 모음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굳이 늘리지 않고 그냥 편하게 해볼게요. Fill, fill.
fill, fill.
오케이. 그래서 fill, feel, fill, feel 이런 식으로 속도 차이라기보다는 입 모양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이 편하게 fill it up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따라와 주세요. Let me fill it up for you.
Let me fill it up for you.
그렇죠. Salt shaker를 제가 채워드리겠습니다 하고 waiter 혹은 waitress 분이 와서 가져갔어요. 자, 그러면서 온 김에, 그렇죠? 저 케첩도 더 필요해요. 아까 질문했던 거, 그렇죠?
온 김에. 저 케첩도 더 필요해요. 선생님이 아까 전에 I need more ketchup이라고 하셨거든요. 딱 정답만 가리고 아까 말씀하셨구나.
<laughs> 그래. 제가 많이 도와드리지 않았네요. 말투 봐봐요. 말투 잘 봐요.
도.
또한
I don't need more ketchup.
I don't need more ketchup. 역시 뭐뭐도 막 오호.
I also.
이게 also?
I.
이게 정답 also?
Yeah.
Yeah?
Also.
Are you sure?
Yes.
Also?
Yes.
오케이. 자, 오픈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I Yes. 아, 역시 식당 영어는 희영 씨가 전국 한 5위?
와! 네.
<laughs> 오케이. I also need more ketchup 이라고 얘기를 했죠. 우리가 also라는 게 또한 역시라는 뜻인데 발음할 때 also 아니라 아까 AL은 all이 아니라
약간 all에 가까운 발음.
그렇죠. 약간 이 모양 오 기억나시죠? 아까 전에 우리가 salt 이렇게 했었던 것처럼 얘도 약간 also보다는 also, also 대신에 so 할 때는 다시 돌아와야 돼요.
Yeah. Also. Also.
여러분 같이 한번 해볼게요. Also, also.
Also.
그래서 너무 also 이렇게 하지 않도록 할게요.
Also.
오케이. 자, 우리가 이거 되게 오랜만이다. 그렇지? also랑 같은 것도 있잖아요. 아, 아, <laughs> 아니 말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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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Me too. As possible as.
아유, 역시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복습입니다. 한참 돼서 기억 잘 안 나죠? As 들어가요. As.
As same.
아, 안 돼요. 아주 as 잘.
As well.
<laughs> 이거는 그냥 제가 답 드는 거예요. 알죠?
네, 네, 인정합니다.
반성하시면서 여러분들도 오케이. 자, as well, also 이런 것은 또한 역시라는 뜻을 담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refresh 한번 해보도록 하시고요. 케첩은 잠깐만, 이걸 오픈하기 전에 스펠링을 보지 마요. 보지 말고 한번 써봐요. 써보세요.
캐트첩인데, 캐트첩.
케첩. Go ahead.
Cat.
Chup.
좋습니다. Ketchup이라는 거 스펠링 항상 스펠링도 안 쓰다 보면 이게
맞아요. 알던 것도 잊는다니까요.
맞아, 까먹는다니까.
맞아요.
오케이, 그래서 ketchup 대신에 우리가 발음할 때 그렇죠, 케찹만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케찹이 아니라 한번 해볼게요. Ketchup, ketchup.
Ketchup, ketchup.
There you go. 그래서 ketchup. 요거 나온 김에 시험 하나 드릴까요? 시험 문제 하나?
마요네즈 물어보려고 그러세요?
<laughs> 소리.
<laughs> 내가 봤을 때 우리 약간 뇌가 이제 연결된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와, 진짜 이게 이렇게 돼 있나?
둘이서 바보 같아.
자, 이거 저 잘 때 어떻게 글을 써야 되나요? 모르겠네 이거. 여러분들도 써보세요. 여러분들도 스스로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이거 왜냐면 좀 배운 지 꽤 됐거든요.
그쵸.
일단 발음은 확실하게 기억합니다.
뭡니까?
Mayo?
Mayo, 그죠? Mayonnaise.
근데 mayonnaise. Mayo. Mayo까지만 써도 돼요, 여러분.
그건 맞아요. <laughs> 그건 맞는데 mayo라고 보통 쓰지만 자, 괜찮아요. Naise. 뭐 일단은 맞아요.
Naise.
오!
혹시 이게 맞나요?
거의 맞는데 N 하나만 더요. N 하나만 더. 좋습니다.
이거요?
맞아요. 근데 희원 씨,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보통 원어민 분들도 사실은 이거를 이제 하나로 잘못 쓰거나 아예 스펠링을 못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자, 대신에 발음만 좀 지켜주시고요. Mayo지 마요가 아닙니다. 해볼게요. Mayonnaise, mayonnaise. 한 번 더.
Mayonnaise, mayonnaise.
Mayonnaise 아니면 줄여서 그냥 mayo까지만 하시면 되고 이거는 그냥 명사 일반적으로 쓴 거니까 소문자로 이렇게 둘게요.
아,
오케이? 자, 스펠링 항상 아시죠? 연습? 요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I also need more ketchup.
I also need more ketchup.
더 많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양배추 샐러드는 고급, 고급 막 이런 드레싱 필요가 없다.
왜요?
그냥 some ketchup에다가 some mayonnaise 좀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진짜 마요네즈로 밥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마요네즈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머 어머, 그러니까 갑자기 입맛이 싹 도네.
배고파. <laughs> 자, 그러면서 알겠습니다.
네.
바로 돌아오겠습니다. 어떻게 표현할까요?
I'll be back. 아, I'll be back으로 끝날 줄 알았는데 I'll be back 바로.
<laughs> 지금 당황했죠? 말이 되는 것 같은데.
I'll be 바로 back. I'll be soon back. I'll be soon 곧.
Soon back? Soon back? Got back?
I'll be soon back.
바로!
Right back?
이런 거는 아마 보통 우리가 영화를 보거나 이렇게 하면은 워낙 이제 덩어리 문장처럼 많이 나오다 보니까 right이 어느 정도 머리에 들어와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Right? I'll be Right back.
I'll be right back.
There you go. Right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강조해주는 부사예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바로 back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죠. 지금이 now잖아요.
네.
바로 지금 이러면.
Right now.
그렇죠. 바로 거기.
Right there.
바로 여기.
Right here.
그렇죠. Very nice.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더 강조를 해줄 수 있는 게 right이 되겠고요. 굉장히 많이 쓰이는 회화체니까 알아두셔야 되고요.
기억할게요.
뒤에 이제 be back이라고 했잖아요. Be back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느낌이에요?
Be back.
Be back, I'll be back 할 때 be back.
Be back. 돌아오는 거.
돌아오는 거? 맞아요. 돌아오다예요. 자, 근데 형씨 또 있지 않아요? I'll be back 대신에 우리가
Come back.
자신감 가지세요. <laughs> 항상 눈치를 좀 보면서.
확실하지 않으면 눈치가 보여.
Alright, so I'll come back, I'll be back 이런 식으로 해서 둘 다 돌아오다라는 마치 덩어리 동사인 것처럼 여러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앞부분에 I'll be, Ill이라고 하는 게 여기 지금 이거 뭐예요? 형씨.
I will.
어허. Will은 어떤 느낌이죠? Will? 뭐를 나타내죠?
어떤 의지.
의지. 미리 계획했다는 느낌보다는요, 순간적 의지. 아, 나 이렇게 할래. 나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순간적 의지가 굉장히 강한 것이 바로 will이에요, 여러분들. 그걸 알아두세요. 뭐 미래 시제다 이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Alright. 자, 그러면 뒤에다가 우리 여기 쓴 것처럼 동사 원형, 여기선 비동사 원형을 썼지만 동사 원형을 넣으면 정말 순간적 의지, 나 이거 할 거야, 할래. 지금 마치 정한 것처럼 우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우리 어머니한테 물어볼래.
I will call my mother.
어허. 어?
I will ask my mother.
물어볼래? 어허. My mother, there you go. 지금 갑자기 정한 느낌인 거죠. I'll ask my mother. 이거 어떻게 할까요? 기분이 오늘 너무 피곤하고 안 되겠어. 나 그 미팅 취소할래.
I will cancel the schedule.
Schedule, the meeting, right? Okay.
Cancel the meeting.
There you go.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뒤에 동사 원형을 적용했다는 거, 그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자, 한번 해볼게요. I will ask my mother.
I'll ask my mother.
I'll cancel the meeting.
I'll cancel the meeting.
그럼 나는 그 미팅 cancel하죠. 뭐 이런 식으로 취소하죠. 뭐 이렇게 나왔죠. 자, 요것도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I'll be right back.
I'll be right back.
이렇게 하면 바로 salt shaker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미션 문장 되짚어 볼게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영어로 파이팅 있게 해주세요. 이 소금병이 비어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This salt shaker is empty.
Empty, full이 아니라 empty, 반대말이죠. 이거 어떻게 할까요? 저는 더 많은 케첩 또한 필요해요. 이러면
I also need more ketchup.
그렇죠. More ketchup. ketchup 살 수 없으니까 more ketchups라고 하시면 안 돼요. 오케이? So I also need more ketchup. Alright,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또 칼 만나서 칼 같은 대화 함께 나눠볼게요.
그럴까요?
우리 오늘 점원 칼!
Come on, Carl.
오케이. 오늘 약간 더운데, 더워.
어우.
네. 이거 오늘 굉장히 쪼이네요. <laughs> 살려주세요.
쪼이는 거예요? 쪼여지는 거예요?
제가 머리가 커졌어요. <laughs> 자, 그러면 먼저, 자, 이제는 이제 이거 영어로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한번 해볼게요. 두비두비두. Excuse me.
Oh, yes.
Yes, this salt shaker.
Oh, it is empty.
Is empty.
비어 있네요.
Yeah.
You know what? Let me fill it up for you. 네네네.
Excuse me. Is it free?
Yes. Oh, of course it is free.
그럼 many, many.
Many, many, a lot, a lot. <laughs> Okay.
Money, money.
And?
Okay. 아, 맞다. I also more ketchup.
동사가 빠졌는데요.
I also need more ketchup.
<laughs> Also need. Okay. I'll be right back.
Okay.
마요네즈도 가져올게요.
Mayonnaise.
Sure. 알겠습니다.
저기 그다음에 mustard.
Mustard? 오케이, 알겠어요.
Yeah.
그것들은 돈 받아요. 네.
그래요? 됐어요.
<laughs> 네.
<laughs> 자, 그럼 전체 대화 듣고 올게요. 전체 대화 주세요.
주세요.